안녕하세요. 유튜브에 골 때리게 매물 소개하는 남자, 그러나 깔끔하게 중계하는 남자 누구? 바로 나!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재래시장 옆에 위치한 다가구 매물인데 정말 사정이 있어서 나온 매물입니다. 어떤 사정이 있냐고 궁금하시다면 저를 찾아오십시오. 그러면 제가 살포시 브리핑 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현황 바로 보겠습니다. 보시죠. 위치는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층수는 지하층이 있고요. 위로 2층입니다. 준공연도는 1993년도에 지어졌고요. 교통 입지는 면목역에서 도보 6분 정도 걸립니다. 용도 지역은 3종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 구조는 연화조 평슬라브 구조입니다. 대지 면적은 약 30.49평입니다. 연면적은 약 45.32평이고요. 입주 시기는 협의를 하면 되고요. 방향은 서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당가는 1,900만원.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없고요. 주차는 옆에 안 됩니다. 이 거주지 주차에 하셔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매매 금액은 5억 8천만 원입니다. 5억 8천만 원. 여기 평당가가 1900밖에 안 됩니다. 요즘 이쪽에 팔리는 이 평당가가 보통 2000 출발입니다. 2000 출발. 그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세대 구성이 되어 있는지 빠르게 보겠습니다. 보시죠. 그 영상 좀 건너뛰기 좀 하지 마세요. 사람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데 자꾸 건너뛰고 그래. 그렇게 매너가 없어.
오, 그러셨어요?
지층은 방 한 개, 방 두 개, 두 세대 있고요. 1층은 방 두 개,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한 세대 거주 중이고요. 2층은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거실 하나, 한 세대 거주 중입니다. 옥탑도 전기, 수도, 가스 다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지층 두 세대랑 옥탑은 현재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인이 살고 있지 않습니다. 이 왜 비워놓았냐 하면 나중에 이 건축하시는 분이 살 수 있어서 지금 세를 안 놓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다가구를 매입하시는 분은 지층이나 옥탑을 조금 수리하셔 갖고 월세로 놓으셔 가지고 월세 수익 창출하셔도 아주 괜찮은 다가구 매물입니다. 여기에 총 보증금은 2억 1천만 원이 나옵니다. 총 임대료는 지금 1층하고 2층을 전세로 놓고 있어 가지고 지금 월세 나오는 건 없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층이랑 옥탑을 세 놓을 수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월세를 놓으시면 됩니다. 그냥 만약에 입주를 하지 않으실 분들은 그냥 이 월세 놓고 그냥 가지고 계시다가 나중에 시세 차익 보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입주를 하실 분들은 조금 사놓으셨다가 뭐 두 세대 입주하실 분들은 1층, 2층으로 나중에 같이 입주를 하셔도 되고 하니까 그거는 매수하셔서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넓은 도로 끼고 있는 다가구 매물, 재래시장 옆에 위치한 매물 빠르게 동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보시죠. 어떻게 동영상 잘 보셨나요? 요즘 부동산 가보신 분들 계시나요? 요즘 부동산에 가보면 매물이 없습니다. 매물이. 그러니까 이 매물 눈여겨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저 보기보다 아주 상냥하고 아주 친절하고 아주 매너 있는 부동산이니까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컴퓨터 하드디스크 자료를 정리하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그 랩을 했던 영상이 있더라고. 그 랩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보시죠.
All right, DJ Holy Shit, drop that beat, boy.
중개업 해봐라, 돈 벌어봐라. 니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사람 상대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족배 까는 일이다. 복비라도 많이 주고 그런 소리 하던가. 알았냐?
대박 내세요. 돈 많이 버세요. 자존심 팔지 말고 부자 되세요.